546번? 그 전에 없냐?
40번, 45.
40, 45, 41.
41.
여기 상문제를 하나도 못 풀었군.
39번이요.
39번이요. 차례대로 말할 거예요. <laughs> 다 말했니? 39번 봅시다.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fx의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해서, 역함수가 존재하기 위해서라면 1대1 대응이라는 거거든? 1대1 대응이라면 증가만 해야 돼요. 혹은 감소만 해야 돼요. 알겠죠? 이렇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3차 함수 이거 1대1 대응 아니지 않냐? 그지? 극대극소가 없어야 돼요. 결국은 얘는 아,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증가를 하는 함수구나 라는 걸로 해석을 해야 돼요. 그렇다면 f'x라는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요로 해석이 되겠죠? 그죠? 경진 계산 안 한다? 여기서 못했어 혹시?
제가 질문은
누가 했어? <laughs> 여기서 못했어 혹시?
네, 나머지 할 수 있어요.
나머지 할 수 있어? 어. 아마 f'x가 2차 함수가 나올 거예요. 2차 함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조건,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아요 라고 해석하면 되고요. 마찬가지 540번도 x1이 x2랑 같지 않으면 fx1과 fx2가 같지 않아요. 1대1 대응이란 말이죠. 그죠? 미안, 1대1 대응이 아니라 1대1 함수다 얘들아. 1대1 함수라는 말이고요. 1대1 함수면은 증가하려면 다 증가해야 되고 감소하려면 다 감소해야 돼. 얘 같은 경우는 지금 x세제곱 이 계수가 양수이므로 다 증가를 하는 함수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f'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것을 확인하면 되는데 f'x 해볼게요. 그러면 3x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1의 x 마이너스 4a요. 얘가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2차 함수 이렇게 생겼고요. 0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x축과의 위치가 이런 식이에요. 많이 했죠? 그죠? 그러면 판별식 d가 4분의 d 할게요. 판별식 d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아, 순 계산 문제인데 안 해도 되냐? <laughs> 방금 539번과 똑같은 문제였을 거예요.
541번도 봅시다. 541번도요. 지금 세제곱 함수고요. 그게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t까지에서의 최소값이 ft가 돼야 돼. 이 말이 뭔 말이냐면 얘들아 이렇게 돼 있어. 만약에 얘는 감소함수니까 예를 들어서 왜 계속 이렇게 그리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럼 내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t까지 t를 여기로 잡았어. 여기를 잡았어. 그럼 얘는 지금 최소값이 ft인가요? 아니죠. 최소값이 여기야. 그치? 그러려면 fx라는 얘의 함수는 어떤 식으로 생겨야 되냐면 무조건 이렇게 감소를 하는 형태로 생겨야 된다고. 그죠? 너무 못 그렸는데 어찌됐건 아, 얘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결국 감소를 하게 되는 그래프구나. 그래서 f'x가요. 0보다 작거나 같은 걸 구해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얘도 그냥 계산 넘어가도 되겠니? 그 다음 40 몇 번이라고? 9, 46.
6번이요.
또 아까 너 뭐 물어보지 않았냐?
저 46번.
아, 46번이었어? 이쪽 페이지 질문 46번 끝인가요?
49번.
49번, 너 49번 물어봤던 것 같았어. Fx라는 얘요. 3차 함수고요. 곡선 y는 fx 위의 점 t, ft에서 접선의 y절편은 gt요. Gt가요 0,4에서 증가할 때요. a의 최소값 구하래요. 얘들아 아마 gt는 구할 수 있었을 거야. 계산이 있으니까 조금 넘길게. y절편이라서 구할 수 있었을 거예요. 접선의 방정식 우리 다 끝내고 왔죠? 그죠? 그러니까 gt라는 얘요. 바로 작성할게. 마이너스 2t 세제곱 플러스 a 플러스 1의 t제곱으로 나옵니다. 얘네 y절편이요. 이거 못 구한 친구들은 앞에 거가 복습이 많이 안 된 거니까 앞에 거를 봐보고요. gt가 0에서 0부터 4까지 해서 증가를 해요. 그러려면 한번 g't가 0부터 4까지 해서 양수여야 된다는 거잖아. 맞지? 그래서 g't를 한번 구해줘 보면요. 마이너스 6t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의 t라는 식이 나오는데 얘요 결국은요. 위로 볼록인 2차 함수고요. 얘의 축의 방정식 생각해보자. X는 6분의 a 플러스 b1이 나와요. 그죠? 내가 이걸 왜 그렸냐면 결국은 난 g prime x가 g prime t가 양수인 얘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 그치? 그러면 0부터 4까지 위치가 지금 어디 있냐에 따라서 뭘 봐야 되는지 결정이 되지 않냐? 맞지? 첫 번째 경우요. 두 번째 경우요. 첫 번째는요. 4가 지금 6분의 a 플러스 1보다 왼쪽에 있을 때요. 그땐 난 뭘 확인해 주면 되냐면 g prime 0의 값이요. 이게 0보다 지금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 아니냐? 맞지? 그렇다면 내가 확인하고자 하는 범위 안에서 g prime의 값은 항상 양수일 테니까요. 맞죠? 두 번째 범위요. 두 번째요. 6분의 a 플러스 1이라는 얘가요. 0보다 작거나 같을 때요. 그때는 난 뭘 확인해주면 되냐면 g prime 4의 값을 확인해주면 되죠. 그죠? 그러면 결국은요. 나 왜 g prime 0을 안 구했는지 모르겠긴 한데 0. 얘들아, 여기서 그냥 계산 좀 해줘. 알겠지? <laughs> 이게 끝이에요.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 한 번만 더 정리하면 4가 6분의 a 플러스 1보다 왼쪽에 있으면 그래프가 이렇게만 그려질 거예요. 그럼 여기에 있는 이 최소값인 g prime 0만 0보다 크거나 같아버리면 나머지 애들도 0보다 크거나 같은 게 성립을 해버리니까 이렇게 확인을 하는 거고요. 마찬가지 이 두 번째 경우에서도 0이 지금 6분의 a 플러스 1보다 오른쪽에 있어버리면 g prime 4만 확인을 하면 되죠. 그쵸? 걔만 지금 양수 0보다 크거나 같아 버리면 얘는 나머지 그래프 부분도 0보다 크거나 같을 테니까요. 그쵸? 이렇게 해서 a 값의 범위 구해주세요. 됐나요? 나 뭔가 내가 계산 실수한 것 같아서 넘어가려고. 계산 혼란하게 해버리면 안 되니까 어려운 문제로 만들어버리면 안 되니까 내가. 49번 보자. 이거 fx의 제곱이 감소하는 구간인 것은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요. 결국은 fx의 제곱이 감소한다라는 것은 우리는 y'라는 얘가 0보다 작은 범위, 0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가 뭔지를 구하면 되는 거 아니냐? 맞지? 그죠? 그래서 y'라는 얘가 어떻게 생겼는지 봤더니 합성함수의 미분법이야. 2 곱하기 fx요.
거기에 속미분, 안에 거 미분해준 거. 그러니까 y prime이라는 얘는 2 곱하기 fx 곱하기 f prime x예요. 얘네들의 부호만 따져주면 됩니다. 그래서 뭘 구해줄 거냐면 f prime x의 부호를 구해줄 거야. f prime x라는 것은 fx가 증가하면 양수인 거고, 그죠? 감소하면 음수인 거죠. B일 때, D일 때, F일 때. 이때 F'의 부호를 좀 따져주면 여기 플러스요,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요 라고 할 수 있겠지? 그지? 그러면요, fx와 f'x를 곱했었을 때요, 음수가 나오려면 두 개의 부호만 다르면 되는 거 아니냐? 맞지? 두 개의 부호가 다른 거 한번 봐봅시다. fx랑 f'x 부호가 다른 거요. 여기 음수인데 얘 양수죠, 지금. 그죠? 그러면요, 무한대부터 a까지. 마이너스 무한대야. 맞죠? Fx의 부호와 지금 f'x의 부호인 거야. 헷갈리지 마. 그 다음에 부호 다른 거요. 여기요. Fx는 양수인데 f'x는 음수를 차지하고 있지 않냐? 그지? 그래서 b부터 c까지요. 그 다음이에요. Fx의 부호가 음수인데 f'x가 양수인 범위야. 그죠? 여기죠? 얘는 d부터 e까지요. 그죠? 마찬가지 f'x의 부호가 음수인데 fx의 양수인 곳 여기죠. F부터 G까지요. 이렇게 부호 찾는 거 알겠니? 관철아. 네가 물어봐놓고서 네가 자면 어떡해. 이놈의 자식아. 감소하는 구간 이렇게 확인할 수 있겠죠? 됐나요? 응. 넘어갑시다. 질문이요.
54분.
54? 끝이냐? 일단 이런 거 어려워하지 말고요. f'0이라는 얘가 4예요가 주어져 있고 fx는 x는 알파에서 극소이고 x는 베타에서 극대이다. 이렇게 적어져 있고요. 뭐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 뭐 이렇게 구하라고 했는데 결국은 f'x를 구해야지만 알파랑 베타가 나오지 않냐? 맞지? 그러면요. f'0이라는 것은요.
일단 f'x를 바로 작성을 해볼게. f'x라는 것은요, 미분계수의 정의에 의해서요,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x요. 이렇게 작성을 할 수 있을 거고요. 얘는 문제에서 주어진 요 fx 플러스 h, x 플러스 y는 에 대한 식에 의해서 h분의 f의 x 플러스 f의 h 마이너스 xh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로 적을 수 있겠죠? 그죠? 그대로 y 대신에 지금 h가 들어간 꼴이잖아. 그러면 fx 알아서 사라져 줄 거고요. 결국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 마이너스 x x 플러스 h로 정리가 되지 않냐? 맞지? 그러면 h가 0으로 가는데 h가 0으로 가는데 얘가 0분의 0꼴이에요. 맞죠? 봤더니 얘는 h-0 마이너스 f의 0으로 적을 수 있는 거 아니냐? F0이라는 값 확인해주면 돼요. 여기서 다 0 집어 넣어봐. 그럼 0 나온다. 알겠죠? 즉 내가 확인한 게 뭐냐면 요 값이요, f'0 값이라 이 말이야. 알겠어? 그러면요, limit 이제 다 보내버리면 여기로 보내고 여기로 보내버리면요, 4-x 제곱으로 정리되지 않냐? 계산됐어? 준열 놓쳤다. <laughs> 얘가 h가 0으로 가서 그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h잖아. h 0으로 보내버리면 0이죠? 그러면 이게 지금 f'x가 4-x제곱이었다는 거야. 그죠? 그러면 f'x라는 얘는요, 결국은 인수분해가 저렇게 되게 나와. 2-x, 2 플러스 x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요. 결국은 x는 마이너스 2에서 극소를 갖게 되고요. x는 2에서 극대를 갖게 되죠, 지금. 얘 위로 볼록인 함수고요. 마이너스 2, 2니까 맞불마요. 그죠? 마이너스 2에서 극소, 2에서 극대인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알파 베타 값 나온 거고. 다음 문제 봅시다.
몇 번이요?
563번이요.
63, 65.
65.
끝. 세제곱 함수야. 세제곱 함수가 x축에 접하도록 이라고 되어 있는데 얘네들 보면 그래프의 개형이 이런 식으로 생겼죠. 그죠? 그러면 x축의 위치는 여기가 될 수도 있고요. 여기가 될 수도 있는데 이거를 한번 더 자세히 한번 봐봅시다. F'의 형태를 한번 봐봅시다. 극대극소를 어디서 갖는지를 좀 알아봐야 되지 않겠냐? 맞죠? 프라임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ax로 미분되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결국은 x는 0과 a에서 갖게 될 텐데 얘는 경진아, <laughs> a가요 음수일 때요. A가 음수일 때는요. 그냥 그리자. 네? 이렇게 되고요. A가 음수일 때는요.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 다음에 A가 양수일 때요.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죠? 내가 여기서 무조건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요. 얘도 이렇게 그려질 텐데 X축 그러면 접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버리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그지? 이 네 가지의 경우를 지금 다 볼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봤더니 조금 생각을 더 해봤더니 이 fx라는 얘는요. x는 a에서 중근을 가져요. 그걸 너가 확인을 해보는 거야. 왜냐면 일단은 0에 딱 접한다고 생각을 해봐. 0에 접한다 생각을 해봐. 근데 접할 수가 없어. 왜? 얘는 x제곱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지가 않거든. 알겠어? 그러니까 a를 먼저 의심을 한 거야. 아, a에서 접했구나를 의심을 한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a에서 중근을 갖는다는 거를 알 수가 있을 거고요. 결국은요.
A에서 중근을 갖는다는 걸 알 수 있을 거고 x축에 접하도록이니까 fx가요, 0이라는 얘는요. 미안, 계속 이상하게 푼다. Fx라는 얘는요, 마이너스 3분의 2로 묶었었을 때 그냥 조립제법 쓰나. 나 조립제법으로 풀었거든. <laughs> A 들어가면 0 나와요, 무조건. 그죠? 그러면 fx가 어떻게 작성이 되냐면 x-a의 전체 제곱으로 되고요. 남는 얘들이 이렇게 남아요. 됐나요? 그러면 이때요. 0 들어가면은 나 왜 이렇게 이상하지 지금? X는 a에서 중근을 갖고 fx라는 얘는 아, 얘들아 미안해. 여기까지 갈 필요가 없다. 일단 fx는 x는 a에서 중근 갖고요. 그렇다면은 왜 이럴까?
A 대입.
그치. 나 근데 왜 a 대입한 값이 아니지? 계산을 해놓은 값이었어. 미안해. <laughs> FA라는 얘가 0을 만족한 거죠. 그죠? 그러면은 a라는 값이 3분의 1 a 세제곱 마이너스 a는 0이라는 식이 나와버리고요. 미안해. 내가 계산만 해놓고서 뭘 적어놨는지 싶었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죠? 응. 자, 1시간 넘어버렸네. 65번부터는 다음 시간에 좀 이어서 합시다.